지금은 미래우주 개척시대. 인류는 자원이 고갈된 지구를 떠나 미지의 우주를 탐사하던 중 행성 그린문을 발견합니다. 독성 물질로 가득한 대기로 인간이 살 수 없는 환경이지만 이곳에 희귀한 광물 오렐락을 채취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뛰어든 이들의 이야기입니다. 여기 대출금에 쫓겨 돈을 벌려고 온 부자 데이먼과 시이도 그린문을 향했는데요. 하지만 우주선의 고장으로 불시착했고 예상 위치에서 벗어나 탐험을 진행했습니다.
It's an old Orlac dig. We will never, ever have a chance like this again.
얼마 지나지 않은 시간 발소리가 들려왔는데
Channel Zero, mute your mic, stay hidden. I'll meet you back on three when I get a chance.
행성을 배회하던 낯선 두 남자가 데이먼을 둘러싸 위협했죠.
Nice to meet you, Damon. Y'all.
I told you I don't have anything. I just arrived.
All right, Damon.
You don't understand.
Understand what now?
오렐락의 위치를 캐묻는 남자.
Channel check when I do, they should stop. When they stop, fly in and target the big one.
기회를 틈타 시이가 나타났습니다. 이제 역으로 뒤집어진 상황.
Damon, I have clearly underestimated you. I must stop doing that.
되려 그들의 오렐락을 강탈하려 했죠.
Dad, can we go?
The girl is scared.
Open it.
그러나 큰 실수가 되었습니다.
It's a shame, Damon.
결국 눈앞에서 아버지가 죽고 우주선으로 돌아가 도망치려는데 여전히 우주선은 작동되지 않았습니다. 곧 시의 뒤를 밟아 남자가 움직였고 눈치를 채 총을 들고 대기했죠. 그리고 우주선에 들어온 남자를 공격했습니다. 고통을 호소하며 입을 떼는데
You killed my father.
That is, he was trying to steal my trophy case is what he was trying to do.
싸울 의지가 없어 보이는 남자는
And actions like these foment the threat of appropriate reactions. Your father knew that?
그녀에게 협력을 제안했는데요.
I'm afraid for both our sakes I must riposte. But are you?
떠돌이 남자의 이름은 에즈라.
What is your name?
그렇게 불편한 동행을 시작했습니다.
Well, I have to call you something.
하지만 그 전에 문제가 있었죠. 대기의 독성분이 상처를 감염시켰기에 먼저 그린문의 정착민을 찾아 해독제 주스를 얻어내야만 했는데요.
가지고 있는 오렐락과 거래를 시도했고
I was hoping you had some juice.
정착민은 주스를 건네며 다른 조건을 꺼냈죠.
I would much like to flush it with your magic juice.
바로 여자인 시이를 원했습니다.
We lost our mother. That is a bold offer.
그들의 속내를 알고 도망치는데 그린문의 깊은 곳으로 가지만 그녀에겐 돌아갈 안식처가 없었습니다. 홀로 있는 시이를 찾는 에즈라. 결국 주스를 얻어내지 못한 에즈라는 감염된 팔을 절단하기로 결정했죠.
I need your help. Kinda nice. Tingly.
그렇게 점점 서로를 의지했습니다. 어느새 밤이 찾아온 그린문. 그리고 눈앞에 탐사선으로 돌아갈 우주선을 가진 사람들이 보였죠. 죄인을 사형시키러 온 용병들. 그러나 수십 개의 오렐락 군락에 가져갈 방법을 고안하고 있었는데요. 에즈라는 우주선을 태워주는 조건으로
Damon, here for the dig.
오렐락을 채취해주는 방안을 내밀었죠.
You ready to dig?
미심쩍은 듯 바라보는 용병들.
There's one more significant detail to our story. It's a means of transit we lack.
We need a ride up to the freighter.
Can't help you.
강압적으로 힘을 과시했지만
Or no deal. Find a way.
서로가 필요한 임시협약을 맺었습니다.
Strange method for an execution. How convoluted.
Don't need to tell me.
도착한 곳엔 엄청난 양의 오렐락이 있었고 서둘러 채취를 시작했죠. 하지만 한 팔이 없는 에즈라에겐 힘든 일이었는데
No, no, no. Oh, shit.
못 믿어온 실력을 보여 용병은 더욱 경계를 취했습니다.
Not to worry, we go again.
시 역시 에즈라를 대신했지만 결과는 실패로 끝나게 되고 마지막 기회도 놓쳐 죽을 위기에 처해 선수쳐 용병을 공격했습니다.
소리를 듣고 용병들이 달려오는데 에즈라는 시이를 보내고 홀로 싸웠죠. 그때 갑작스러운 공격을 당했고 에즈라는 피를 흘리며 쓰러졌습니다. 한편 우주선으로 향한 시이는 풀려난 죄수가 용병을 죽이는 모습을 보았죠. 그 사이 시이는 에즈라를 구하며 함께 죽음의 행성 그린문에서 탈출하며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영화 프로스펙트. 미래의 인류는 그린문이란 행성을 발견해 희귀한 광물을 얻으려 싸우는 이들 속 생존을 위해 아버지를 죽인 남자와 손을 잡으며 불편한 탐험을 이어가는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독특한 분위기와 세계관을 더해 서부극 영화와 우주라는 배경을 섞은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극적인 액션 장면보다는 등장인물들 사이 서로의 생존을 위해 아슬한 줄타기를 하는 심리 싸움을 중점으로 진행됐고 저예산임에도 감독의 독창적인 생각을 표현한 장면들을 찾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건 캐릭터. 어린 나이임에도 암울한 현실을 깨달은 시, 선과 악을 자연스럽게 드나드는 에즈라 등등 배우들의 캐릭터 연기는 완벽했기에 몰입감은 물론 재미까지 배로 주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행성을 탈출하는 엔딩 장면까지 시청자에게 주는 공허함과 분위기도 시간을 두어 천천히 감상하면 만족하실 영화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은 역시 한정된 세트장에서 촬영되기에 볼거리는 많지 않고 롱테이크로 길게 늘어뜨린 장면들 역시 조금은 지루하게 느껴졌습니다. 한 에피소드로 끝내기엔 어설펐고 옴니버스식이나 시리즈로 냈으면 더 완성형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었던 영화. 이상 영화 프로스펙트 였습니다.